네, <clears throat> 괌에서 쇼핑할 만한 물건들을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. 음, 먼저 저는 공항에서 음, 티갤러리 쪽을 가봤었는데, 우선 택시비는 음, 공항에 나오자마자 보면 그 왼쪽으로 수속을 다 마치고 보면은 어, 택시 줄 서는 데가 있었어요. 거기에서 택시 줄을 서서 탔는데, 기아차 에스유브이 옛날 거를 현지인 분이 운전하셨었는데, 어, 티갤러리까지 면세점 이십팔 달러로 갔었거든요. 음, 뒤에다 우선 트렁크에 직접 실어주십니다. 캐리어 같은 거는 그렇게 갔었고요. 이 갤러리에서는 호노룰루 쿠키가 유명하죠. 음, 어디 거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식으로 쿠키가 유명한데요. 어, 이 쿠키는 음, 뭐 십 달러짜리도 있고 뭐 삼십 달러짜리도 있고 이십 달러짜리도 있고 포장 단위에 따라서 좀 다르게 그렇게 있었는데요. 어, 쿠키 양으로 따지자면은 음, 마이크로네시아몰에서 사시는 게 제일 음, 좋아요. 왜냐면은 십육 달러인가에 이거 두 개 사면은 마이크로네, 마이크로네시아몰에서는 보너스로 여기다가 열 개를 무료로 담아줬었거든요. 티갤러리에서는 뭐 요런 거 립스틱 같은 거 모둠으로 사는데, 어, 십만 원치 정도 사면은 음, 만 원을 또 할인해 줬었거든요. 면세점이기 때문에. 어, 물론 육백 달러 이상으로 사시면은 귀국하시고 나서 이십 퍼센트 정도 관세가 붙긴 하지만은 그래도 초기 가격대가 좀 저렴했었습니다. 음, 꽤 저렴했고요. 음, 또, 음, 향수도 꽤 괜찮았었는데요.
이런 불가리 향수도 꽤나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. 살만했던 게 티갤러리에서는 뭐 이런 비누인데요. 음, 오 달러 정도의 향이 굉장히 좋은 비누를 구입할 수 있었고요. 물론 과세가 되죠. 그리고 고디바 같은 것도 팔고요. 디올 립도 어, 이것도 이런 것도 십만 원치 정도 사면은 만 원 할인돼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. 티갤러리에선 그런 것도 살만하고요. 음, 프라다 가방 같은 경우도 가격을 봤었었는데 어, 몇 달러, 어, 국내보다는 조금 비쌌었어요. 국내보다 좀 비쌌었고, 또 면세로 살 수 있는 점에서는 그래도 구입할 만은 한데 국내 면세점이 더 싸더라고요. 뭐 구찌, 구찌 립도, 구찌 지갑 같은 경우도 봤었는데 어, 국내보다는 한 일, 이만 원 정도 쌌지, 쌌긴 했지만 관세가 붙으면 뭐 비슷한 상황이 되니까 어, 그렇게 많이 저렴하지는 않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리고 뭐 여러가지 사니까 티갤러리에서는 또 그 뭐 그냥 조그만 가방 같은 걸 줬었거든요. 뭐 시장 가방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줬었습니다. 음. 또 뭐 갤러리에서 살만한 거는 뭐 이렇게 호놀룰루 쿠키인데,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, 마이크로네시아물이 이제 저렴하고요. 또 뭐 이런 형태도 있죠. 호놀룰루 쿠키. 이건 여섯 개, 여섯 개씩 하여튼 들었었고요. 또 이제 미크로네, 마이크로네시아물 쪽도 얘기하겠지만, 우선은 티갤러리는 하여튼 여러모로 저렴한 것들이 꽤 있었죠. 어, 하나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티갤러리에서 공략할 것은 맥이라던가 디올의 립이라던가 틴트 그런 쪽으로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향나는 그 비누, 꽃모양 비누 같은 것도 괜찮고, 향수까지도 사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. 가방이나 지갑은 국내에서 사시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훨씬 더 저렴하고요. 고디바 초콜릿도 어, 마이크로네시아몰이 좀 더 쌌었어요. 그 다음으로 이제 어디를 가시냐, 어, 티갤러리에서 K마트, K마트까지 가시면은 어, 택시비로 한 십오 달러 정도, 만 오천 원 정도 나옵니다. 그렇게 가시면은 거기에 살만한 거는 이 센트룸, 센트룸이 어, 꽤 저렴했었는데요. 이십 달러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센트룸 하시면 되게 좋고요. 음, 십구 점 구구 달러였죠. 그 정도 되고요. 또 이마트에 들어가시면 바로 왼쪽에 어, 피자 가게가 있는데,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피자 가게가 있는데 거기는 십사 달러 정도, 십삼 점 구 달러에 피자 한 판을 먹을 수 있었는데, 음, 맛은 그냥 이마트 피자 정도 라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. 음, 추천하고 싶진 않고요. 먹었는데 그리고 왼쪽을 기준으로 해서 뭐 자연 견과류부터 해서 쭉, 어, 위로 가면은 뭐 슬리퍼 신발 같은 거가 있고, 그 왼쪽 위로요. 어, 계산대 근처에는 <clears throat> 이 달러 정도에 먹을 수 있는 그 스무디 비슷하게 그 얼음 이렇게 <clears throat> 얼음 음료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도 있었고요. 그런 거 괜찮았었고, 또, 어, 북동쪽으로 가보시면은 음료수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게토레이라던가 파워에이드를 사시면 굉장히 좋고요. 저는 거기서 무우유 같은 거 등을 샀었었는데요. 음, 팔백오십 원부터 천 원 중반 전까지 이렇게 우유 가격은 초콜릿 우유는 있고요. 딸기 우유는 좀 비싸더라고, 싸더라고요. 또 게토레이는 한 이천육백 원. 보통 호텔 근처라던가 편의점은 이 음료가 삼천 원대거든요, 거의. 에이비씨마트 가보시면 포카리스웨트 이천구백 이 점 구구 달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K마트에서 게토레이가 제일 먹을만 하던데 게토레이를 한 세 개 정도 사시면은 한 사 박 오 일 정도 여행하실 때는 문제 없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음, 그렇게 되고요. 또 아까 센트룸도 살만했다고 말씀드렸고 <clears throat> 코코넛, 코코넛을 이렇게 얇게 썰어가지고 말린 거 있었는데 그게 초코맛하고 그냥 오리지널 맛이 있었는데 그거 되게 맛있었어요. 거의 이천 원대였는데요. 그거 되게 맛있거든요. 그거 사서 드시면 되게 짭짤하면서 최고로 맛있었다고 음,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음, 또 뭐가 있을까? 한국 과자도 꽤 있었었는데 어, 딱히 먹진 않았습니다. 떡볶이도 있었고 여러가지 있었는데 즉석으로 파는 건 아니고 냉동이었기 때문에 별로 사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서 그런 거 구매하시면 이제 음, 추천으로 좋을 것 같고, 아이들 옷 같은 것도 꽤 있었는데요. 그런 거 구매하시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음, 다시 <clears throat> 거기에서 K마트에서 어, 면세점 쪽으로 오면은 한 십오 달러 정도 드는데요. 택시비가요. 마찬가지로 거기 계산하시고 K마트에서 나오시면 왼쪽에 저쪽 끝에는 버스가 정차하고 왼쪽에는 <clears throat> 택시를 탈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어떤 분이 서 계세요. 그분한테 택시 탄다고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시고 이제 마이크로네시아몰까지 음, 티갤러리에서 간다 치면은 한 이십오 달러 정도 들었나? 예. 여긴 조금 거리가 있죠. 음, 공항에서 면세점 티갤러리아까지 가는 거리보다 좀 더 머니까요. 음, 마이크로네시아몰 가시면은 어, 살만한 것은 아, 여기에서 우선 고디바 매장이 제일 괜찮은데 처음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시면 <clears throat> 왼쪽으로 어, 호노룰루 쿠키 있잖아요. 거기에서 여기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그 두 개를 사면 이거 열 개를 무료로 뭐 플러스 원 해줬, 해줬었거든요. 그래서 그 호놀룰루 쿠키 거기가 꽤 저렴하게 많이 구입할 수 있는 곳이고요. <clears throat> 또 고디바 거기에서 음, 리바이스 진 쪽으로 가다 보면 중앙에 고디바 매장이 하나 있는데 거기 고디바가 엄청 싸거든요. 음. <coughs> 고디바 프레즐 이것도 싸고요. 음, 고디바 이렇게 알리된 것도 싼데 이거는 어, 보통 면세점이라던가 에이비씨 마트 가면은 오천 원 정도를 받는데 여기서는 이천팔백 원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꼭 어, 마이크로네시아몰에서 다 많이 구입하시면 되겠죠. 이거는 좀 짜요. 짜고 이거는 달달하고 어, 그런 식인데 그렇게 미크로네시아몰에서 어, 용량 많이 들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음, 굉장히 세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음, 마이크로네시아몰에서 꼭 고디바 프레즐이라던가 고디바 초콜릿은 구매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거의 반값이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는 택시비를 충분히 건질 수 있습니다. 많이 가시면 음, 또 마이크로네시아몰은 한 그 정도로 가시면 되겠고 <clears throat> 또 프로아 근처에 라떼스토어라고 있어요. 좀 약간 한인이 하는 듯한 스토어인데요. 어, 한국 물품이 꽤 많이 있고 한 젓가락도 한 이천 원인가 천 원에 열 몇 개 넘게 들은 것도 팔고 또 포카리 스웨트도 국내에서 파는 형태의 포카리 스웨트가 파는데 어, 이천칠백 원 돈이었나? 그 정도였었는데 에이비씨에서는 역시나 삼만 원 돈이기 때문에 좀 라떼스토어에서 사는 게 솔직히 좀 저렴하고 좋죠. 음, 그리고 머리띠 중에도 음, 꽃 모양으로 된 플라스틱으로 된 거 있잖아요. 그런 머리띠가 거의 오천 원 했었는데 어, 요거는 에이비씨마트랑 라떼스토어랑 가격이 똑같은데 K마트 경우에는 거의 다 동이 났기 때문에 가시면 아마 동이 났을 거예요. 이십사 시라고 들었거든요, K마트가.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또 괌에서 살만한 거 또 뭐 있으나 이제 원펫 비 원펫 음, 에어포트로 가시면은 이제 비행기 표를 이제 거의 세 시간 전부터, 타기 세 시간 전부터 발급받을 수 있는데 발급받고서 중앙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은 거기가 롯데 면세점이 또 있죠. 거기 음, 바비브라운 음, 뭐 크림이라던가 뭐 이런 게 좀 저렴한데, 또 이건 이십만 원치 사면은 또 이만 원 할인하는 행사를 또 하더라고요. 거기에서 또 저렴하게 또 살 수 있는데, 또 여기에서는 스와로브스키가 T 멤버십 보여드리면은 십오 퍼센트도 할인을 해줘요. 그러니까 좀 더 저렴하게 또 스와로브스키 어, 목걸이라던가 그런 걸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또 사은, 바비브라운에서는 사은품 같은 걸로 뭐 가방 같은 거를, 조그만 가방 같은 것도 주고 있으니까 그런 것도 괜찮고요. 음, 또 뭐가 있으려나. <coughs> 진짜 아까 향수 이런 것도 다 말씀드렸었죠. 오케이. 비싼 게 되게 많네요. 음. 네, 이 블루즈 같은 거. 음. 또 티갤러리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, 그 화장품 쪽에서는 백 달러를 사면은 십 퍼센트, 백오십 달러를 사면은 십오 퍼센트 이렇게 세일을 또 해줬었어 가지고 그런 점을 잘 활용하시면 좀 더 좋은 쇼핑을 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려 봅니다. 네, 여기까지 괌에서 쇼핑할 만한 물건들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음, 여기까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